마이네임이 두 번째 싱글 앨범 그까짓거로 돌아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We are My Name.
마이네임의 이름을 걸고 최선을 다해 최고가 되고 싶다는 이들. 갖고 싶은 애칭 역시 그룹 이름과 같았는데요.
저희가 항상 수식어는 어떤 게 좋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는데요. 그렇게 딱히 막 대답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.
완벽돌입니다. 완벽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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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담스러워.
완벽, 완벽, 완벽해지고 싶기 때문에 아, 완벽돌 마이네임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완벽해지고 싶은 마이네임의 새로운 싱글 앨범 그까짓 거. 약 칠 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곡인 만큼 그 각오가 대단했는데요.
저희 두 번째 싱글 앨범 그까짓 거든요. 어, 일단 노래 가사 내용은 어, 사랑하는 여인한테 쏟고 당하면서 또 헤어지고 싶지만 또 마음처럼 쉽게 헤어지지 못하는 답답한 남자의 마음을 표현한 곡으로
온몸을 사용하는 발차기 안무는 멤버들이 하지정맥류 증상을 겪었을 만큼 힘들었다고 하는데요.
그까짓 어.
그까짓 거.
어. <laughs> 이게 저희 싸, 싸비 안무예요.
네.
네, 저 발차기
포인트 안무입니다.
저희가 정확히 한 여덟 번 정도 점프를 열두 번, 아, 그렇게나 많이 차나요?
저희. 아니요, 아니요, 열두 번이에요. 열두 번.
발차기 안무만큼이나 화제가 됐던 것이 또 있습니다. 바로 멤버 세용과 박주미의 다정한 셀카인데요.
네, 어, 깜짝 놀랐어요. 그 사진이 네, 올라왔더라고요. 아, 제가 또 데뷔하기 전에 K, 네, K본부에서 드라마를 했는데 그 드라마 때 함께 또 촬영을 했었었어요. 그래서 박주미 선배님하고 또 이제 그때가 드라마 종영 때 같이 셀카를 이렇게 찍었는데 그 사진이 그렇게 이렇게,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<laughs> 박주미 선배님께 일단 먼저 죄송하고요.
신곡부터 셀카까지 화제 절정의 그룹 마이네임. 이들이 첫 단독 콘서트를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.
어, 아무래도 콘서트이다 보니까 또 한국에서 첫 콘서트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떨리고 또 굉장히 기대도 되고요. 저희 노래 말고도 다른 노래도 준비하고 있고 저희 다섯 명이 솔로 무대도 있기 때문에 어, 또 재밌게 잘 꾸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또 저희 사장님이신 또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어, 선배님들 노래도 저희가 또 이렇게 재구성해서 꾸릴 예정이니까 한 번쯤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이네임은 공백기 동안 일본에서 쌓은 다양한 무대 경험으로 한층 더 성숙해진 무대 매너를 약속했는데요.
네, 저희 마이네임 이렇게 두 번째 싱글 앨범 그까짓 것으로 돌아왔는데요. 음, 아직도 많이 부족하고 항상 올라가려는 마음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 많은 응원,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첫 콘서트인 만큼 많은 기대 많이 부탁드리고요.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지금까지 We are 마이네임!
마이네임.
오는 삼월 이일 첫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마이네임은 두 번째 싱글 앨범 그까짓 거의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